안녕하세요. 전국의 부동산 분양 정보를 빠르게 안내해드리는 오늘의 분양티비 오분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양지는 청약을 성황리에 마감하고 마지막 잔여 세대분에 한해서 파격 조건으로 선착순 계약 중에 있는 김포 고촌 센트럴자이 일반 분양 아파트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고촌 센트럴자이는 입주 예정자들을 위한 파격적인 입주 지원책과 계약금 오 퍼센트 정액제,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도 마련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입주까지 삼천만 원이면 들어가는 돈이 없는 아파트입니다. 재당첨 제한 및 실거주 의무가 없고 전매 제한 기간이 육 개월 적용되는 등 입주 전 분양권 전매도 가능합니다. 이에 견본주택은 실수요자뿐 아니라 투자자들의 방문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촌 센트럴자이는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십육 층, 열일곱 개 동 규모로 아파트 전용 육십삼에서 백오 제곱미터, 총 천이백구십칠 가구 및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구성됩니다. 고촌 센트럴자이는 사통팔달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단지 앞 버스 정류장을 통해 김포공항역까지 환승 없이 한 번에 도달 가능하며 김포공항역에서 한 정거장 거리인 김포 골드라인 고촌역도 가깝습니다. 교육 환경도 주목할 만합니다. 단지 앞으로 보름초, 신곡중 등 각급 학교가 위치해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고 농어촌 특별 전형에 해당하는 고촌고도 인근에 있습니다. 고촌 도서관 및 학원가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만큼 학령기 자녀를 둔 삼천사십 세대 등 수요자들 사이에서 관심이 높은 아파트입니다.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를 통해 채광 효율을 높였고 생활공간 내부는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포베이 맞통풍 구조를 적용하며 일부 타입의 경우 알파룸, 현관 팬트리 등 특화 설계도 다수 선보입니다. 스마트폰 블루투스를 통해 공동현관 자동문 개폐 및 엘리베이터를 호출할 수 있는 자이패스를 비롯 에너지 관리 시스템, 스마트 안전 시스템, 에너지 관리 시스템 등이 적용됩니다. 이 밖에 시니어 클럽, 어린이집, 돌봄센터를 비롯해 작은 도서관, 골프 연습장, 주민 운동시설, 사우나 등 입주민 전용 특화 커뮤니티인 클럽 자이안도 들어섭니다. 현재 모델하우스에서 동호 지정 방식으로 선착순 계약 중에 있습니다. 중도금 무이자, 계약금 오 퍼센트로 입주까지 큰 돈이 필요 없는 한강고촌 센트럴 자이의 자세한 상담은 일오팔팔 육구구팔로 전화주시면 자세한 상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상담 후 계약하시는 모든 분께 오분티비에서 드리는 백화점 상품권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분티비였습니다.